앞으로 가져가실 그 포인트 중에 하나가 되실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직접 운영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많이 하고 계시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특수물건 투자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이제 경매 고유 영역입니다. 그죠? 네. 그래서 많이 들어보셨겠습니다만 유치권, 그다음에 뭐 법정지상권, 뭐 지분 경매 이런 식으로 이제 법률적으로 상당히 이제 복잡하게 되어 있는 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해결을 하셔가지고 싸게 취득해서 해결하셔가지고 수익을 얻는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뭐 제가 아시는 분 중에 한 분은 어 법정지상권하고 지분만 하시는 분이 있으신데, 이분은 경매 낙찰받은 건수는 열 건도 안 돼요. 그렇게 많이 받는 건 아니야. 근데 건마다 이분은 수익이 되게 좋습니다. 이분이 낙찰받으신 것 중에서 이제 수익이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어 예전에 그 용산, 용산에 이천육 년도에 용산에 단독주택이 나왔는데 땅만 나온 거예요. 우리 단독 아파트는, 아파트는 집합건물이라고 해가지고 한 개 호수마다 주인이 다 있잖아요, 그죠? 근데 옛날에 단독주택은 어떻게 돼 있어요? 토지하고 건물, 부동산이 두 개예요, 그죠? 두 개입니다. 하나가 아니에요, 그죠? 집합건물은 한 개 호수가 부동산이 한 개인데, 이런 옛날 건물들은 그게 두 개로 돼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두 개, 부동산이 두 개다 보니까 각각 경매가 나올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이번엔 경매 말고 공매로 해서 땅이 공매가 나온 거를 낙찰받아서 건물주를 상대로 이제 막 소송을 걸고 막 싸움을 시작한 거죠. 네. 그래서 약간 쌈박기질도 있는 분이시긴 한데, 그렇게 이분이 오 년을 싸웠습니다. 오 년을 싸웠다는 얘기는 뭐냐면, 일단 땅을 갖고 있으면 땅 주인이 거의 대부분 이겨요. 건물주가 거의 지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오 년 동안 싸웠는데 이 건물주가 나름 자기도 돈이 있었던 사람이었나 봐요. 여기저기 뭐 변호사 사고 막 해가지고 대응을 했던 거죠. 그래서 오래 걸렸던 거예요. 결국은 오 년 만에 변호사 비용 엄청 쓰고 무릎을 꿇었죠. 이분은 오 년 동안에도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 이천육 년쯤부터 용산이라 했잖아요. 그죠? 땅값 어떻게 되겠어요? 엄청 올랐죠. 그래서 이천육 년부터 오 년 동안 소송을 여러 차례 했습니다만 오 년 동안 수익률이 투자금 대비 이천오백 퍼센트가 났어요. <laughs> 말도 안 되죠, 그죠? 근데 사실 어, 그, 어, 경매로 하시는 분들 중에서 그렇게 하시는 분들은 소송을 변호사 안 합니다. 직접 해요. 근데 소송이 사실 요즘 여러분들도 직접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법원에 가서 제출하고 이런 게 아니라 전자소송 홈페이지가 따로 있어요. 여러분은 공인인증서만 있으시면 간단한 소송 같은 건 할 수가 있는 거고, 또 나중에 경매를 많이 배우시다 보면 무조건 이기는 소송들이 있어요. 그런 건 여러분들 직접 하셔도 되는 거죠. 어쨌든 뭐 그렇게 해서 소송하는 과정 중에 가격이 막 오르는 거죠. 경북 영천시에서 어떤 일도 있었냐면, 전에 제가 법무부인 근무할 때 있었던 일인데, 저희 사무장님 이제 고객분이었어요. 근데 어, 아파트 두 동짜리 아파트 단지가 새 아파트인데 이게 분양이 잘 안 됐었나 봐요. 근데 그게 아파트 부지 땅만 나온 거예요. 땅을 낙찰받아가지고 법정지상권 이제 성립 여부 이런 거 따지게 되는데, 이건 또 성립이 안 되는 거예요. 성립 안 되니까 낙찰받으신 분은 저희 법무법인에 의뢰하신 게 뭐냐면, 이건 철거 소송해달라고. 새 아파트를 헐어야 되니까 가슴은 아프지만. 근데 사실 판결을 받아놓는 거지 이걸 가지고 실제 철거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왜냐하면 이 철, 판결문 자체가 상당한 상대방한테는 압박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게 해서 철거 판결을 하는 와중에 건물주들도 아는 거예요. 어차피 우리가 지는 게임이구나.
그런 와중에 그 땅을 얼마 낙찰받았냐면 십억에 낙찰받았어요. 근데 소송 과정에 건물주가 이 땅을 다시 사갔습니다.
음.
여러분이라면 얼마에 파시겠습니까? 이십억? 삼십억? 이렇게. 그것도 마찬가지로 정해진 가격이 없어, 그죠? 예. 근데 제가 나중에 등기봤더니 삼십몇 억에 파신 것 같아요. 근데 법인으로 갔기 때문에 법인으로 갔기 때문에 법인세를 내시겠죠, 그죠? 뭐 그런 것만 투자하시는 분들도 또 있어요, 또, 그죠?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어, 어, 학원 같은 데서도 뭐 공동 투자 많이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특수물건을 통해서 수입, 고수입을 내기 위해서 투자를 하시는데, 제가 본 것 중에서 경매가 공동 입찰이 가능해요. 혼자도 입찰할 수 있긴 하지만 여러분 명의 여기 있는 사람 다 모아가지고 삼십 명 정도 된다라고 하면 삼십 명이 공동 입찰할 수가 있어요.
음.
근데 제가 본 것 중에 가장 많은 인원은 백육십이 명입니다.
와.
<laughs> 저 어디 교회인 줄 알았어요. <laughs> 근데 경매 학원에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음.
근데 공동투자는 위험한 게 뭐냐면 그 중에서 돈이 급한 사람이 그 돈을 빼고 싶은 거야.
음.
그럴 때를 어떻게 또 커버할 것이냐 좀 상당히 좀 골치 아플 수가 있긴 해요, 사실은. 그죠? 어쨌든 특수물건 시장이 또 있고요. 아파트도 조금 더 싸게 사신다라고 하시면 어, 나중에 배우시겠지만 말소 기준 권리라는 게 있어요. 경매는 그 말소 기준 권리를 찾게 되면 얘보다 순서가 늦은 거는 원칙적으로 다 말소가 돼요.
음.
여러분이 인수할 게 하나도 없고 신경 쓸 게 없어요. 그 말소되는 비용만 지불하시면 돼요. 근데 그 말소 기준 권리보다 아까 권리 분석은 순서를 매기는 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말소 기준 권리보다 앞서 있는 권리가 있을 수 있는데 그 권리들 중에서 가짜들이 있어요. 임차인이 있으면 임차인의 보증금을 인수해야 되는데 그 임차인은 임차인이 가짜인 거예요. 뭐 가족이거나 아니면 같은 주민등록 등본상에 있거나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그런 걸 여러분도 찾는 거죠. 이제요. 여러분이 탐정이 돼서 그런 것도 찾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게 아, 임대차가 성립이 안 되는 가짜 임차인이라는 것들이 또 여러분이 밝혀지게 된다라고 하면 또 그런 걸 잘 모르시는 분들 입찰 못 하잖아요.
음.
그죠? 조금 더 싸게 살 수 있는 길이 또 있는 거죠. 뭐 그런 것들. 뭐 지분 경매라고 하는 거는 소유자가 여러 명이잖아요. 그죠? 네, 소유자가 여러 명인데 그중에 한 명께 나오는 거죠. 요즘에 지분 경매가 어떤 게 많이 나오냐면 부부 공동명의일 때 한쪽만 나오는 거.
아.
그 집은 돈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죠?
음.
또 상속된 지분 중에 어느 한 형제가 꼭 말썽 피는 형제가 있어요. 그죠?
음.
그런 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거 받아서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 인생에 한 다리를 걸쳐놓고 있는 거죠.
음.
<laughs> 그러면 그쪽 가족들은 여러분 다리를 빼기 위해서.
음.
<laughs> 근데 그런 게 어쨌든 그런 어, 지분경매를 통해서 어떤 뭐 공유물 분할이나 이런 게 원칙인데, 그런 소송을 하다 보면 또 협의, 협의, 협상이 돼서 아까 그 영천 아파트처럼 여러분들도 낙찰받은 금액에 플러스 금액을 얹어서 또 약간 수익을 또 낼 수도 있는 거고요. 뭐가 어떻게 돈이 될지는 몰라요. 그죠? 결국 여러분들이 어, 그런 걸 하시려면 아까 첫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이걸 했을 때 앞으로 벌어질 일이 어떤 일이 벌어질 거냐, 이걸 잘 알고 계셔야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런 시장도 있을 거고, 다음에 부실채권 투자라고 좀 나와 있는데, 혹시 들어보셨나요? 엔피엘이라고 좀 많이 하는데 사실 요즘은 조금 한물 좀 죽긴 했어요. 왜냐면 예전에는 이 엔피엘로 부실채권을 통해서 돈을 벌면 세금을 안 내던 시절이 있었어요.
아.
이천십육 년도. 그래서 이 NPL 채권은 여러분이 뭐랑 비교하시면 되냐면 상, 백화점 상품권 이런 거.
음.
상품권 십만 원짜리 여러분 싸게 사시면 얼마에 살 수 있어요?
음.
구만 원? 구만 오천 원? 왜 다 틀리죠? 구만 원인데는 괜찮을 것 같은데 우리 글로, 글로 가서 투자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그죠? 그 구만 원에 십만 원짜리 사가지고 백화점 가서 얼마 사요? 얼마 싸게 사요?
만.
만 원 싸게 사는 거예요, 그죠? 자, 이거를 어디에다 옮기는 거냐면 근저당권.
음.
아까 담보대출하면 근저당권이라고 했잖아요, 그죠? 근저당권의 일억짜리를 여러분이 얼마에 사오는 거예요? 구천만 원에 사와서 경매 절차에서 일억을 배당받아.
음.
천만 원 벌었잖아요, 그죠? 여기에 예전에는 세금이 과세가 안 됐었는데 지금은 약간 이제 그런 빈틈도 약간 메워졌어. 세금을 내고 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 여신금융기관이라고 하는 은행권들 있잖아요, 그죠? 여신금융기관에서 어, 나온 이 부실채권은 일반 개인이 살 수가 없습니다. 지금은 일정 요건을 갖춘 대부업법인만 살 수가 있고, 그럼 여러분은 뭐를 할 수 있냐면 여신금융기관이 아닌 것들은 NPL 투자를 할 수가 있, 있는데 그런 거 중에 돈 될 만한 찾기 좀 쉽지는 않긴 해요, 사실. 아니면 여러분들이 이제 뭐 개인적으로 할 수 있는 거는 뭐 대위변제 투자나 몇 가지 또 투자할 수, 할 수 있는 게 있는데, 이게 또 대위변제라고 하는 또 법률 용어 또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뭐 법정대인, 임의대인 이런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러 가지 이런 투자 모델들을 보시면서 나는 앞으로 어떤 투자를 좀 해보겠다, 아니면 나는 일단 초보니까 뭐부터 시작하면 좋겠다, 단계별로 이렇게 목표를 좀 세워가, 세워, 세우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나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이거 말고도 되게 많을 거예요. 그죠? 네, 많을 겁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좀 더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페이지 거를 보시게 되면 그 다음에 이제 경매 공부를 좀 어떻게 하실 거냐인데, 아까 다, 다 말씀드린 내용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수준이 올라올 때까지 좀 도움을 주실, 자문을 얻을 수 있는 멘토를 좀 구할 필요가 있다. 그죠? 그래서 어, 이천팔 년에 저도 그랬거든요. 저도 한 이천삼 년인가 사 년에 처음 경매 공부 시작했던 것 같은데, 그때 저희 그 강사 교수님, 교수님한테 물어보려고 했, 했는데 어, 그 교수, 교수님이 또 멀리 계셔가지고 <laughs> 찾아가서 여쭤보기 너무 애매했던 거예요. 근데 전화를 드렸는데 이동 중이신 거예요. 그래서 질문을 드렸는데 제대로 이해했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대답을 들었는데 저도 이게 신뢰가 안 갔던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교수님은 가까이 계시는 <laughs> 분을 만나는 게 좀 좋으실 것 같아요, 이제. 그죠? 그래서 그런 멘토가 필요하실 것 같고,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경매 기초 입문서적들이 꽤 많이 있어요. 사서 보시기 어려우시면 동네 도서관 가서 빌려보시면 돼요. 저도 계속 도서관 가서 빌려봅니다. 그죠? 신간이 나오면 또 가서 보는 거예요. 그죠? 네. 왜냐면 왜 보냐면 이론적인 건 다 똑같은데 어떤 사람은 어떤 아이디어를 내서 돈을 버느냐, 그죠? 이런 걸 자꾸 공부해야 됩니다. 그죠? 벤치마킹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계속 하는데 여러분들 그런 공부를 하시다가 좀 더 이제 나는 실력 있는 거를 좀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변호사나 판사님들이 쓴 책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뭐 교보문고 이런 데 파는 게 아니라 네이버나 다음에다가 법률 서적이라고 쳐보시게 되면 또 그런 책들만 또 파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런 거는 이제 누가 또 보통 보시냐면 법원의 법원 공무원들의 책을 보시거나 아니면 변호사 사무실의 직원들 이런 분들 이런 분들 보시는 거죠. 근데 옛날에는 이 법률 서적이 또 구하기가 되게 어려웠었어요. 근데 지금은 상당히 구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어떠냐면 어, 법원에서 일하시는 법원 공무원들이 보는 책도 여러분 똑같이 사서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좀 더 내공을 쌓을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근데 이런 법률 서적은 내용이 어때요? 어려워서 절대 정독하시면 안 돼요. 그죠? 머리 다 빠집니다. 그죠? <laughs> 심지어 판사님이 쓴 책들은 페이지가 이천 페이지 가까이 돼요. 근데 그런 거는 여러분들이 목차 정도는 머릿속에 넣고 계셨다가 내가 필요하면 찾아서 봐야 되는 거지, 이걸 정독하라고 하면 네, 큰일 납니다. 그죠? 그래서 꾸준히 공부를 하셔야 되는 거고, 그다음에 경매 물건을 쫙 찾아야 되는데, 좀 이따 한번 말씀드리긴 하겠습니다만, 제가 이제 그 부동산 태인이라고 하는 회사의 교육팀장을 아까 했다고 소개받았잖아요. 그죠? 네. 그 태인에, 태인 어, 근무하다 보니까 이제 어, 지금 나와서도 태인하고 연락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 여기 강의 온다고 해서 제가 여러분한테 이제 선물 아닌 선물 하나 드리려고 좀 준비를 한 게, 어, 경매 정보를 볼 수 있는 사이트 이용권을 드리려고 해요. 네.